보기만 해도 즐겁고 듣기만 해도 가슴 설레는 한겨울 대표 아이템 눈! 선비마을에 눈의 왕국이 들어섰다.
우와, Let it go, let it go. 우와, 여러분, 여기도 완전히 겨울 왕국이에요. 겨울 왕국.
아, 춥다 추워. 이렇게 추운 날 집에만 있고 싶다고요? 무슨 말씀! 몸은 춥더라도 마음만은 따뜻하게 해주는 곳이 있었으니 겨울을 아주 특별하게 즐기는 겨울왕국으로 지금 떠나보시죠. 선비의 고장 영주, 선비들의 문화는 물론 다양한 체험거리가 넘치는 선비들의 마을에 뽀글이 최기정도 겨울 나들이에 나서보는데,
우리의 전통 문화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테마파크 선비 세상. <laughs> 제가 또 찾아왔습니다.
그 옛날 곱디고운 옷 차려입고 선비 정신 익히려고 열심히 다니던 그 순수한 청년 말하는 거 맞죠?
이 선비 세상에 이 겨울에 아주 재미나고 신나는 겨울 놀이들이 무궁무진 가득하다 그래서 제가 벌써 마음이 들떴어. 여러분 즐기러 가시죠. 신나게요. 고고고.
겨울을 맞아 준비한 특별한 이벤트. 먼저 아이들을 위해 마음껏 놀 수 있게 넓은 볼풀장과 종이박스로 만든 미로가 새롭게 준비되었습니다. 거기다 이벤트 하면 빠질 수 없는 게 공연이죠. 남녀노소 호불호 없는 마술 공연도 겨울 이벤트로 제격.
봐도 봐도 신기한 게 이게 마술인 것 같습니다.
이게 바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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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한 마법의 약탄자입니다.
하지만 내 기필코 마술의 비밀의 정체를 밝히고 말겠소.
와! 아우, 오늘 굉장히 오전이라 다들 굉장히
현란한 손놀림에 눈을 뗄 수 없는 우리 기정 씨. 두 눈 힘 꽉 줘봐도 영 표정이 아닌데요. 어때요? 비밀이 좀 풀렸나요?
와, 세상에나 내 눈을 씻고 찾아봐도 마술의 비밀을 찾지 못하겠소. 그냥 신기할 뿐이요.
조승우. 자, 우리 지금부터 승우 친구랑 마술 한번 해볼 건데요.
여러분, 마술 의심하지 말고 마음을 열고 그냥 마술을 즐겨주세요.
어떤 마술 해볼 거냐면 잠시만 서 있으면 돼. 할 수 있겠죠? 자, 앞에 보고
그래야 재밌습니다. 신기하네. 이거 진짜 신기하네.
현란한 마술 공연도 좋지만 반짝반짝 빛나는 비눗방울 공연도 인기가 좋은데요. 평소 만들어보지 못했던 대형 비눗방울이라 그런지 입이 절로 벌어지네요.
아유, 아빠가 너무너무 신나합니다. 우리 친구 비눗방울 보니까 어땠어요?
신기했어요.
신기했어요? 아버지는요?
너무 재밌습니다.
그러니까요. 아이뿐만 아니라 어른들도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요.
추워서 좀 오기 망설였는데 애들이 즐겁게 노는 거 보니까 너무 신나고 같이 동심으로 돌아온 것 같아서 너무 즐겁습니다.
겨울 선비 세상에서 보는 비눗방울 한마디로 최고?
최고!
최고 한번 해줘요.
자, 이제 special main event. 겨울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눈이죠. 가장 인기 있는 아이템인 만큼 눈이 소복이 쌓여있는 snowing zone이 대세 중에 대세.
와. <laughs> 아이들의 신난 표정 보셨습니까? 겨울에 뭐니 뭐니 해도 눈과 함께 놀아야지요. 이 순간만큼은 저도 양반의 체면을, 선비의 체면을 내려놓고 네, 즐겁게 한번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지요. <laughs> 이야.
만지고 미끄러지듯 타고 뭔가를 만들어도 보고 눈만 함께라면 뭐든 할 수 있는데요. 어때요? 이 겨울이 느껴지시나요?
아니 그런데 다른 곳에서 눈이 없는데요. 아니 여기만 어떻게 눈이 이렇게 있어요? 신기해요.
하얀 눈을 이렇게 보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특별한 장소로 가는 거 아닌 다음에는. 그래서 저희는 이제 도심 속 안에서 일부러 이런 눈놀이장을 만들어서 어른도 온 가족이 즐겁게 옛날 동심을 좀 느낄 수 있도록 이렇게 조성한 곳입니다.
손이 시려워, 발이 시려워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만큼은 잠시 눈에게 양보해도 괜찮아요.
으아! <laughs> 저도 눈 맞았어요. <laughs> 근데 기분이 좋은데요?
눈이 있을 거란 상상도 못했는데 눈 있으니까 너무 좋아요. 애들하고 눈도 만지고 썰매도 타고 여러 가지 체험도 있고 눈도 있고.
네. <laughs> 저도 눈 맞았어요. 저 이럴 게 아니라 눈싸움 한번 하실래요?
네. 눈싸움요?
예.
아, 좋죠.
알겠습니다.
네.
아유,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4 전국시대배 눈싸움 결승전입니다. 말씀드린 순간 뭔가 잔뜩 가져오는데요. 큰 거 한 방 날립니다.
도와주세요, 감독님. 맞았어.
괜찮은 거 맞죠? Special main event가 즐거웠다면 이 체험도 추천해 드립니다. 심신을 안정시키고 우리나라 전통 차 예절을 배울 수 있는 시간, 바로 다도 체험인데요.
다도는 차를 마시는데 그치지 않고 차의 본성과 또 다도의 정신이 하나 되어 몸과 마음을 수신하고 수행하여 덕목을 쌓는 인격 도야의 길입니다.
찻잔을 잡는 방법부터 차를 따르는 방식까지 마시는 법과 차의 의미를 함께 듣다 보니 평소와는 다르게 차의 풍미가 더해지는 것 같죠?
잠시나마 우리 선비님이 된 기분이 어떻습니까?
바쁘게만 사는 현대사회에서 진한 아메리카노를 마실 때와는 또 다른 느낌입니다. 아, 몸과 마음이 선비의 기품으로 가득 찬 것 같사옵니다. 선비 세상에 오니 저도 선비가 되는 것 같사옵니다.
여러분도 선비세상 방문해서 다도 체험 한번 해보는 건 어떨까요? 차 문화를 배우며 풍미를 즐긴 우리의 최기정 선비. 이번에는 한식의 문화를 즐겨보려는 걸까요? 오랜만에 진지한 모습이 사뭇 어색해 보이죠?
선비 세상에서 선비처럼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참 그림의 떡이네요. <laughs> 갑자기 배고파집니다. 혹시 맛있는 냄새 안 나요? 맛있는 냄새? 달달한 냄새? 아, 뭐지? 이쪽인가?
누가 귀신 잡는 해병대 아니랄까 봐 맛있는 것은 또 귀신같이 찾아내는데요. 선비 세상에서 진행 중인 또 다른 이벤트는 바로 쿠킹 클래스입니다. 먹는 것에 진심인 기정 씨 역시 솜씨가 예사롭지 않는데요.
드디어 케이크 완성됐습니다. <laughs> 선생님 어때요?
잘하셨습니다.
가족분들이 너무 좋아하는데 이런 이벤트를 하신 이유가 있겠죠?
네, 너무 행복해하셔요. 특별한 날 이제 우리 가족들이랑 함께 케이크를 만들면 더 이제 좋은 뜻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게 될 것 같아서 시작하게 되었어요.
평소 잘 도와주지 않던 아이들도 오늘만큼은 내가 바로 요리사!
오늘 우리 자녀들과 함께 이렇게 체험에 참여하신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좀 재밌게 체험도 해주고 또 경험도 시켜주고 싶어서 오게 됐습니다.
그렇군요.
네.
평소에 그냥 사 먹는 케이크하고는 또 의미가 좀 다를 것 같아요.
다르겠죠, 아무래도. 네, <laughs> 정성도 들어있고.
방금 드셨습니까? 뭐가 들어있다고요?
정상.
이 케이크에요?
네.
정성이 어디 있어요? 어디 있어? 안 보이는데 아저씨 안 보이는데요?
착한 사람 눈에만 보여요.
다들 잘 보이죠?
열심히 만든 우리 딸에게 한마디 한다면요.
혜원아 잘 만들었어.
점수는 몇 점?
100점.
100점 받았어요. 맛있게 먹어요.
겨울이 더 추워지면서 여러분은 지금 뭘 하고 계신가요? 새로움이 가득한 곳에서 웃음이 넘치는 공연과 함께 즐거운 눈놀이하러 떠나보는 건 어떨까요?
선비의 기품을 느낄 수 있는 선비 세상. 마치 타임머신을 타고 과거로 온 듯한 그런 느낌마저 드는데요. 이 겨울, 이 시즌에 오시면요. 아주 재미난 겨울놀이가 무궁무진합니다. 여러분, 선비 세상에서 이 겨울 신나게 한번 놀아보세요.
창밖은 아직도 새하얀 겨울밤.